D-Day 오늘 대회날 공복 body check 65.88kg body check 들어가겠습니다.
D-Day 날 당일날 대회준비 때 식단 관리는 어떻게 했고 대회 일주일간 다이어트는 어떻게 식단 관리하고 염분, 수분, 탄수화물 로딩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남겨놓았습니다. 대회주는 월요일날은 하체 복근 운동을 하면서 밴딩으로 고구마 200g과 단백질은 400에서 500g 정도 먹고 수분 조절은 4리터를 합니다. 화요일날은 가슴 어깨 운동을 하고 밴딩으로 고구마 200g과 단백질은 닭가슴살로 400-500g 정도 먹고 수분 또 4리터 먹습니다. 수요일날은 등팔 운동을 하고 고구마 600g과 단백질 600g을 먹었습니다. 수분은 3리터 먹고 목요일날은 상체만 가슴, 등, 어깨 2두, 3두 복근으로 이렇게 운동을 실시를 했고 또 탄수화물 고구마 600g과 단백질 500g으로 수분은 2리터를 마쳤습니다. 금요일날은 공복 유산소를 하고 웨이트는 휴식을 취했고 고구마로 로딩으로 600g, 백미 400g, 단백질은 적당히 먹고 이때 염분을 김치, 오징어 젓갈, 무장아찌, 메추리알 소고기 장조림을 충분히 먹었습니다. 이때 수분은 1리터로 먹고 오후 10시부터는 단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탄 작업을 하고 포징 연습과 컨디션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대회 당일이 토요일인데 이때 마무리 탄 작업하고 아침 식사로 공복에 유산소, 유산균 먹고 오르니틴, 기상 후에 바로 고구마 200g 먹고 9시에는 흰밥 200g하고 반찬은 먹고 싶은 반찬으로 적절히 먹고 베타알라닌, HMB, 아르기닌 먹고 염분 섭취 및 수분 섭취는 언제 했냐면 바로 5시에 기상해서 고구마랑 사과 조금 먹고 집에서 출발해서 흰밥과 염분, 소고기, 메추리알, 무장아찌, 오징어 젓갈 소량으로 11시 경기라서 10시부터 도착을 해서 펌핑 할 때 보조제는 게토레이, 그리고 부스터들 아르기닌, HMB, 베타알라닌, 몬스터 음료에다가 이렇게 먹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물 플러스 노익스 부스터 같이 먹으면서 했고 이 대회 예정에 맞춰서 물은 조금 조금씩 해서 먹기로 했습니다.
무대 전에 펌핑은 한 대략 5에서 10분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물과 부스터 먹으면서 운동 루틴을 정했는데, 이때 덤벨을 가지고 하는 푸시업과 bent over row, 그리고 shoulder press, front raise, lateral raise, bent over lateral raise, hammer curl, kickback, under dumbbell curl, overhead extension 이런 식으로 운동은 펌핑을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무대 뒤에서 이렇게 덤벨 curl을 하면서 펌핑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보통 이때는 많은 힘이 없기 때문에 무게를 가볍게 해서 최대한 펌핑 될 수 있도록 집중해서 운동을 해주면 됩니다.